연인 10화 구원무는 사라진 길채 아버지를 업고 집으로 데려다 주는데 이때 길채의 마음이 흔들리는데요. 아버지의 치매를 챙기기 위해서 장현과 청나라로 떠날 수도 없었는데 한양에 돌아와 이 소식을 알게 된 장현은 꽃신을 태우게 되는데요. 길채는 장현과 떠나기 전 잠시 아버지에게 마지막 인사를 하기 위해 왔다가 구원무와 마주쳤지만 뒷걸음쳐 장현에게 돌아가려 했지만 그러나 길채는 자신이 지켜야 할 사람들을 생각하고 결국 길채는 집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그걸 지켜본 장현은 돌아섰고 길채는 장현에게 꽃신과 함께 일부러 차갑게 쓴 서신을 전했는데요. 그렇게 서로의 마음은 확인했지만 이렇게 결국 헤어지는 결말이 되었는데 하지만 길채는 구원무와 혼례를 하지 않았고 구원무는 길채에게 17대1로 싸운 것이 아니라고 고백할 것 같은데 그렇게 길채 마음속엔 계속 장현이 남아있을 것이고 가족에 대한 책임감 때문에 결국 남기로 했지만 상황이 정리가 된다면 다시 장현을 찾으러 청으로 가게 될 것 같은데요. 2년이 지난 뒤 청나라 노예 사냥꾼 장현과 이청아의 모습을 보여주며 끝이 납니다. 2년 파트 2는 10월 중 방영 예정인데요. 과연 길채와 장현은 이어질 수 있을까요?